네, 이번 한 주간 또 이사야 말씀을 좀 시작하게 됐습니다. 새벽에도 조금 좀 더운 게 있어서 좀 에어컨을 켰으니까요. 좀 추우신 분들은 겉옷을 좀 준비하셔서 참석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이사야의 말씀을 좀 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서에 대한 여러분들의 읽으실 때 어떠신지 모르겠어요. 이사야가 그렇게 쉬운 성경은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선지서 중에서 가장 장수로는 깁니다. 장수로는 가장 긴 66장까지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사야 선지서를 보면 참 그 선지서 자체가, 예언서 자체가 크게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선지서를 예언서라고도 하고 하는데 뭐 앞에 미래에 대한 것을 다 예언해서 놓고 그런 것만은 사실은 아니거든요. 그 이사야서를 보면 물론 열국에 대해서 그 신탁이라고 그러죠. 어떻게 될 것이다 라는 내용들이 이어지기도 합니다만, 앞으로 오실 이사야에서 많은 부분들이, 예언들이 오실 메시아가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많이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이사야서는요, 저는 어떻게 보면 성경의 축소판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이사야가 몇 장까지 되어 있을까요? 66장까지 되어 있습니다. 66장까지. 근데 우리 신구약 성경이 뭐 3, 9, 27에서 66권이다 보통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사야도 66장까지 되어 있어요. 그리고 구약이 보통 몇 권이에요? 39권이잖아요. 근데 이사야에서도 구분을 보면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까지의 내용이 열국의 심판 뭐 이런 부분들, 뭐 심판만 다룬 건 아닙니다만 좀 중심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40장 첫 말씀을 읽었습니다만 40장은 무엇으로 시작하죠? 위로로 시작합니다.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그리고 외치는 자의 소리여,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런 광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것을 누가 받아서 자신의 정체성으로 인식했냐면 세례 요한이 이것을 자기 말로 받았어요. 그래서 나는 누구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다. 이사야 40장의 그 말씀을 세례 요한이 받았다는 거죠. 오늘 뭐 그냥 쭉 읽었습니다만 이거를 신약적인 배경, 세례 요한이 예수님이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하고 예수님이 오셔서 하시는 일들을 생각해 보면 이 이사야 40장이 얼마나 복음적이고 신약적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40장부터 마지막 27장은요, 66장까지 예수님에 관한 우리가 잘 아는 이사야 53장 같은 경우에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예수님의 십자가 수난을 이사야 53장처럼 잘 드러낸 그런 말씀이 없습니다.
700년 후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이 이사야서 가운데 충만하게 드러났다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뭐 또 새벽에 말씀 들으시는 성도님들은 수준이 좀 높으시니까 제가 조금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리겠는데, 그 이사야서가 학자들 사이에 논란이 많습니다. 이사야서면 우리가 볼 때 아, 이사야가 다 적었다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근데 일련의 학자들은 그렇게 안 봅니다. 왜냐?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하고 40장에서부터는 너무 이게 문체가 다르다는 거예요. 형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은 진짜 이사야가 한 8세기, 예수님 오시기 한 8세기 전에 썼고, 40장부터는 이사야가 쓴 게 아니라는 거죠. 아니라는 거예요. 한 100여 년이 지난 다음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 있을 때에 어떤 사람이 이사야의 제자든지 누구든지 썼을 것이다. 그리고 뒤쪽에 가면 더해요. 56장부터 마지막 한 10장은 이제 포로에서 귀환해 와서 어떤 사람이 썼을 거다. 그래서 세 명의 이사야 저자가 있었을 것이다. 이렇게 자기들이 막 추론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문체랑 너무 다르고, 그리고 이사야 뒤에 보면 45장에도 어떤 이름이냐면 고레스라는 이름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아니 고레스가 태어나기 뭐 100년도 전인데 어떻게 이사야가 그 이름을 알았겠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면서 이 이사야 40장부터는 8세기 우리가 아는 이사야가 안 썼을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거는 하나님의 말씀의 예언적 기능에 대해서 너무나도 무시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나도 무시하는 것 같아요. 이 요시야라는 왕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우상 숭배했던 것들을 다 물리치는 그러한 장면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는요 300년 전에 예언하기도 해요. 열왕기에 보면. 그렇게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이, 아이 그 고레스 이름 하나 못 맞추겠습니까? 그리고 또 우리는 형식이 다르다는 것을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어요. 요한복음 있죠, 여러분. 요한복음하고 요한계시록하고 한번 보세요. 우리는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을 둘 다 요한이 썼다고 봐요. 요한이 썼다고 보는데, 사도 요한이. 근데요, 요한복음을 읽을 때 그 느낌하고 요한계시록하고 어때요? 동일한 요한이 적었지만 너무나 다르단 말이에요. 너무나 다르단 말이에요. 이사야서도 똑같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사야 1장에서부터 39장의 형식과 40장부터 66장의 형식이 달라요, 많이.
내용도 많이 다르고요. 근데 동일한 이사야에게 하나님께서 열국의 역사를 중심으로 심판을 39장까지 선고하셨다면 이제 앞으로 오실 메시아와 하나님이 펼치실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는 좀 다른 모습으로 쓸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마치 요한복음과 요한계시록의 문체가 다르듯이 말이죠. 형식이 다르듯이 말이죠. 우리는 이사야서 1장부터 66장까지 이사야가 다 썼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40장부터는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을 위로하기 위한 말씀이다라는 전제를 저는 부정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예수님 오시기 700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예언의 말씀이고, 그것이 부분적으로 이스라엘 포로 공동체에게 그 이후에 은혜를 주었고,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은 끊임없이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40장의 첫 말씀이 무엇인가 한번 보실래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분이십니다. 말씀으로 위로하고 권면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런데 그 위로의 내용을 2절은 이렇게 이어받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시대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노역의 시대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는 시대. 죄와 사망의 어두운 권세 아래 놓여서 살았지만 이제 그 모든 죄 문제가 해결되는 그 시대가 도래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오신 신약과도 너무나도 어울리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첫 사역을 시작하실 때에 이사야의 글을 드리니까 거기 가운데서 읽으셨어요. 오늘 이 말씀을 읽으신 건 아닙니다. 이 말씀을 읽으신 것은 아니지만 예수님이 무엇을 얘기하셨냐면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보게 함을, 그리고 여호와의 은혜의 해 희년, 그것을 예수님께서 선포하시는 그 이사야의 이 말씀을 읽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은 새로운 위로의 시대요, 노역의 끝난 시대요, 죄악이 사함받는 시대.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병자를 고치실 때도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죠. 이제 죄 문제가 더 이상 우리에게 너무나도 큰 고통으로 나와 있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해결될 수 있는 그 시대를 오늘 이사야서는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3절 말씀에서부터 보면은요, 외치는 자의 소리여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 말씀을 받은 것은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의 정체성은 나는 소리다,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다 라고 이 이사야 40장의 말씀을 자신 안에서 성취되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세례 요한의 사역은 평탄한 것들, 높은 것은 낮추고 깊은 것은 채워서 여호와께서 평탄한 대로를 수축하는 평지를 만들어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는 그 사역을 감당하겠다는 거죠. 그러면 외치는 자의 이 소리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 무엇일까요? 저는 5절이라고 봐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보는 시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루어진 시대 아니겠어요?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이다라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오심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예수 그리스도 신약을 통하여 이루어진 시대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보는 시대, 이것이 진정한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의 위로 아니겠어요? 6절에서부터 8절은 말하는 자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합니다. 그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8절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보다도 더 큰 위로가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한 위로보다도 더 복된 것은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세상의 모든 육체가 풀과 같이 그 아름다운 꽃과 같이 떨어지지만 시들지만 오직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는 시대, 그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9절에서부터 마지막 11절의 내용을 보면요, 9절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말하죠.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의 어떤 행동을 볼까요? 10절 보십시오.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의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그렇습니다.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면서 선포되어야 되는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거죠. 더 이상 사망과 저주, 사탄이 그 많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하나님의 모든 사람들 위에 군림하여서 다스리는 그 시대가 아니라 사단의 모든 권세를 걷어내고 주님께서 친히 다스리시는 영광의 날이 도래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40장은요, 하나님의 위대한 선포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어디에서 위로를 받아야 할까요? 하나님의 백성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새로운 시대가 도래하였다. 그 시대는 죄가 용서될 시대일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위로는 무엇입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모든 육체에게 나타날 것이다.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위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할 것이다. 그리고 우리 주님께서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는 시대가 도래할 것이다. 이것보다도 더 하나님의 백성에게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사야 40장은 이렇게 영광스러운 선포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8월 중순까지 약 한 달여 조금 더 넘는 시간을 이제 이사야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때로는 말씀에 어려움이 있고 하지만 익숙한 말씀들이 참 많아요. 얼마나 복음적인 말씀이 많은지 몰라요. 이사야서를요, 그래서 어떤 한 신학자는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제5의 복음서다. 복음서가 4개잖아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4개인데 이사야도 복음서라는 거죠. 특별히 오늘 40장, 우리가 40장 초반부를 살펴보았습니다만 40장부터 66장은 얼마나 복음적인 내용들이 풍성한지 모릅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내용이 여호와의 종이라고 일컫는 그분에 대한 예언이 얼마나 풍성한지 몰라요. 우리의 이 새벽, 이 뜨거운 여름이지만 이 이사야의 이 복음적 내용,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새벽마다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사야의 말씀을 기대하시고 또한 이 이사야의 예언의 말씀을 복음 안에서 신약의 조명으로 우리에게 성취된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우리가 바라볼 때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더욱더 분명하게 깨달아 알게 되는 복된 예언의 말씀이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의 진정한 위로가 무엇인지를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진정한 위로를 경험하는 우리들의 생애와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